복경 오빠 건우 없어서 집에서 혼자 심심하겠다.
수요일에 온다 안 했나? 복겸이요? 네, 수요일 거면.
누가 같이 있다가 이제 없으면 되겠지. 뭔가 허전하잖아. <laughs> 그러니까 밥 먹는 것도 그렇고 되게 심심할 것 같아. 갑자기 혼자 있어서.
그게 싫은 게 아니야?
아, 뭐야?
카룬.
건우 신데렐라였어?
언니 많이죠, DP.
응. 근데 얘네 폭 안 쓸 것 같은데? 자, 클릭.
어?
아, 죄송합니다. 제가 캔디 먹었어요.
네.
아니야, 커피 들어와.
예.
애들 목소리가
<clears throat> 자, 클릭.
네.
풍 준나.
네. 울려요.
빨리 밀자, 이거. 뭐 빨리 잡아요? 바로 올라오세요.
아래.
마살, 마살.
모비.
내 타겟 샀어.
쟤 폭 던지려고 하나 나갔어.
뒤졌나?
어, 지금 자살하려고 떨어졌어.
떨어졌어?
어.
방어로 떨어졌어.
하지마. 방어 먹어. 방어 먹자, 방어. 부주고.
아, 나 물렸다.
어디?
뛰어.
뛸 수 있겠어?
못 뛰어.
안 돼.
아이고.
뛰어야 돼. 안 돼! 아, 이쪽? 아, 와비.
마비다.
나무 쪽으로 빠져.
커튼이 죽었는데 애들 오네.
쟤는 한 명 없어, 어차피.
밥이야, 나.
커피 바로 와야 돼. 아, 제발. 가자. 마도가 없네.
분파.
뭐야, 이거.
남부폭.
뭐야?
아, 아무도 안 뛰었는데?
포겸이 죽었다.
마도가 뛰었네.
서방 그냥 올릴게, 언니.
2번 가, 2번. 일단 2번 가.
가고 있어.
포경 오빠 잠깐 누워있어요. 언니 부활 좀. 권능이 죽겠다. 아유.
아, 권능 갔다.
권능이 잡으대?
아, 다 왔어.
뛰었어.
2번, 나 지금 방결이야.
권능이 먼저 부활 들어갔어? 신속 바로 올려?
<clears throat>
마도 온다. 마도 왔다. 마도. 마도 1번. 마도 1번.
야, 참가.
수박.
해봐.
1번 봐, 1번.
게임 부활.
아, 네, 네.
떴어.
아, 나 떴다.
제가 부활 넣을게요, 언니.
응.
나 그냥 분파 찍는다. 1번 봐.
해가.
보고 있어.
오빠 일어나시면 돼요?
딸. 나이스. 2번 보세요. 1번 부활 들어갔고. 3번. 1번.
해강.
딸.
이번 나이.
2번.
애들 면제.
3번.
나 좀 돕게. 마비.
버리고 4번. 딸. 3번.
아, 나 이거.
딸. 6번 잡자. 아련 북부 갔다. 나무 보급 까고 올게. 방어 먹어. 방어 클릭하고 삼거리 거기 있어.
복부 못 먹을 것 같은데 얘네 몹을 한 마리 앞에 걸 아예 안 잡았네?
다 북부 올라와 잡아.
가오기.
아, 좆됐다.
가오기, 가오기, 가오기.
가오경 어디야?
거기 어디?
방어 먹으러 들어. 방어 먹으라며.
방어 먹으려고 갔다가,
어. 잡아, 잡아. 2번 잡아.
오빠 이거 애들 좀 내줘요, 오빠. 이거 뭐. 앞에 가.
아, 걔 내려와. 아련 내려와, 그냥.
그냥 가? 그냥 가요, 오빠. 여기.
중간에 여유 있을 때 먹자.
이번 왔다.
잡자, 1번 가.
안녕.
아, 못 먹었네, 시학년.
해강.
딸, 2번. 1번 한 손이야. 2번, 2번 좀만 더, 3번.
어, 건너기 한수.
버리고 4번. 딸.
나 점사.
5번.
계속 돌고 있을게.
이거 기지 다 먹으면 끝나지 않나?
5번 딸. 6번. 방 클릭 좀. 아래 나 따라와.
어.
야, 뭐야, 이거 혼자 먹겠구만.
앞에서 지나가면 애들 나서.
아, 이거 애들 나온가?
응, 바로 지나가면 애들 나더라고.
형 광역 돌리세요, 계속. 그 자리에서.
북부 클릭하고 있어요.
2번 은신했다.
알아.
없어.
바로
쭉 떨어져.
애들 와요.
여기 뛰어. 아래는 뛰어.
간다.
응.
2번 셋네. 1번 가.
면제? 해가?
나 그대로 뒤로 간다. 그냥 지금 불러.
1번. 뛰어, 이거. 극딜. 3번.
1번 다이.
3번.
번개 처먹었네. 씨발년아.
버리고. 벽수 끊자. 5번, 5번, 5번.
4번 충이 없어?
이거 내 걸려.
사성 죽였다.
5번 계속. 아, 그냥 끝내야겠다. 씨발, 내자 깐다. 6번. 부활하라 그래, 씨. 이거 폭격이다. 4번 가자.
폭격 없어, 없어. 폭격 없어.
없어?
얘네 아까 썼잖아.
어, 오케이. 4번, 4번.
부부까지도 안 왔어.
6번. 클릭한다.
지원장교 깔았어?
얘네 깔았다, NPC?
변장교 잡아.
NPC 하나 잡아.
네오시,
아래 폭대기.
응.
네오시 잡으면 두 마리 셌다, 남부로.
아, 굴렀다.
두 마리 남부로 셌다.
아, 버려, 이제. 이제 버려. NPC 잡아, NPC.
1번 나왔어, 뒤에.
됐어, 그냥 NPC 잡아.
수폭. 나 낙타하러 가.
그냥 각 보이면 바로 쏘라 해.
아, 굴렀어.
다행이다. 1번 더.
나 방어 대기 중.
아, 가겠다.
누나, 하나, 둘, 셋, 쏴.
아,
지금.
응.
아,
다 죽었어.
나 스킬 부활?
검성 잡았다.
아, 나 축복했어.
격수 주세요.
뭐 먹혔어요?
일어났다.
하나 잡아.
얘들 일어났다?
그냥 그대로 잡아.
1번 가요.
호범 잡았다.
3번.
야,
3번, 3번, 3번.
아, 이거, 지원장교 잡아. 지원장교 잡아. 방파 1번.
여기 6번 있어.
아.
방파 1번 잡아, 방파 1번.
공항.
다 무시하고 방파 1번 뒤로 하지.
나 불사?
6번 짤.
아, 존나 안 죽네.
이거 힐 들어간다. 빨리 딜해. 아, 하나 더.
이놈아, 뭐, BP 됨 써?
TP 써야 돼, 이건.
나 마비야?
봐봐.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잠깐 방호?
아, 언니 안 보여. 아, 나 공아.
아, 갔다.
괜찮아. 딜해, 이거.
나 왔어?
부활 해줘.
나 띠.
어어.
와. 아직 들어가 있어.
둘 다 잡아도 되나? 어.
아, 나 상자 있는데.
하단에 신속 바로 올릴게요, 언니.
포기하면 분파되면 한번 찍어주세요. 되면, 안 되면 괜찮아.
응. 정물? 아, 띵. 아, 간다.
됐어. 프로디 그대로 딜하자.
부활 언니가 제가 넣고 있어요?
음,
나 와비.
음. 아이고. 언니가 부활 줄게. 아, 수포.
아, 이거 빠지자. 빠진 게 낫겠다. 두 마리 잡았으니까 됐어. 이거 천천히 끝내자. 다 빠지세요, 남부로.
바비.
아브란.
그럼 부활 안 넣을게.
남부로 빠져. 다시 와. 나 와서 힐 줘, 나. 빨리 가서 뭐부터 먹어. 이동주문서부터 먹어.
어,
애들 앞으로 어디 이래요?
내가 먹게.
어.
리딩이 안 보여? 아, 나 점사.
이거 다 포기해주세요.
아, 뒤졌네, 씨발.
하...
애들 아브란 잡고. 이거 다 하나씩 먹을 수 있잖아, 지금.
어.
응.
다 어디에요? 포켓몬 어디지?
북부로 가?
다 입고, 입고.
아, 북부로 가자. 이거 하나씩 꼭 먹어요.
나 안 들어왔어.
다 오세요. 아, 나도 아직 안 들어왔어. 북부로 날라.
애들 올라가.
나도 하나만 주자. 오케이, 갑시다. 북부로 날르세요.
빨리 와, 빨리.
바로 아브란디라면 돼요.
나 그냥 약 먹을게, 들어오면.
둘 다 까고 그냥.
애들 딜 중이야.
나 가.
정물? 쾌강?
바로 1번. 따라가. 왜 안 때려, 너, 이 씨발. 옆에 3번. 버리고 아래 4번. 아, 점수가 이렇게 됐다고?
북부 클릭하고 갈까?
남부 좀 먹. 남부 이거 살짝 좀 잡자.
나 마비.
그냥 와.
남부 클릭?
아, 마도 왔다.
북부에? 2번 가자.
아.
2번 봐. 권능이.
마도는 일단 잘랐어.
아비. 은신.
2번.
쾌강? 쾌강?
2번 참가. 띄운다.
아.
나 이상하게 도네, 얘.
나 지금 계속 몹성 걸린다.
2번 봐요, 2번. 좀만 더.
나도 시구한 거 같거든? 올 거야, 아마.
아, 씨발은 도는 거 봐. 3번 봐. 4번. 권능 힐.
하고 있어.
4번 계속 봐요. 3번 바로 일어난다.
저건 나이.
1번 봐요, 잠깐. 잠깐 3번 봐.
대상이 멀리 있어요.
응.
남부 먹었고, 북부 먹었고. 동굴 들어가 봐, 동굴.
내가 들어가고 있어.
응.
5분 떴어. 까고 갈게.
<clears throat> 근데 환손되면, 좀 걸어줘?
집으로 갔다 와야 돼.
약 내가 먹을게.
응.
그냥 대놓고 여기 방어에 우리 거 깔고 그냥 프로 잡아버릴까?
그래도 될 것 같긴 한데?
아, 그래도 될 것 같긴 하다.
마트까지 안 끝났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기지, 당연히.
우리가 이기지 않을까?
우리 아군 보고 있으니까.
쟤네 NPC 두 대 죽었잖아.
가서 깔아? 어떡할까?
야, 어떻게 하나 보자, 얘네. 오늘 5분밖에 안 남았는데. 뭐. 공부하네. 남부로 돌아와. 1번 약. 바로 2번 봐. 바로 2번.
풀었어.
오픈 오빠 점사.
2번 돈다, 3번. 2번 강습 다시 2번.
아, 정물? 아, 나, 점사.
얘네 약 없어?
나 아까 먹었어.
신속 올려야 차단이라.
아, 이 새끼.
2번 둘 다 끝나면.
해가?
아, 피하는 거 봐라. 넉백. 안 당했네.
언니 약 먹어? 나 나무?
딸, 좀만 더. 바로 3번. 1번 약 끝났네. 1번 가자. 따다 3번. 버리고 6번.
해가?
아, 쟤 풀어 내보냈다.
여기까지. 백. 아브란 잡자, 남부. 남부 와요, 바로.
아, 공절.
아!
씨발 거. 아, 남부 와.
괜찮나? 애들 북부 올라가요.
바로 북부 와요.
얘 보분 우리가 떴을 거야.
얘 유풍 받았다. 지금 들어가면.
3번 뒤져. 3번 가요, 3번. 아바람 머리에 3번. 많이 잡아라. 빠진다, 4번.
회가?
게이득인데.
나 기지클리?
기지 클릭해줘.
하고 있어.
빠져, 나머지. 남부의 아브란 수호 살짝만 잡자.
아, 나 저거 진짜. 겁나 물어대.
여기 셀 줄 알았다. 이렇게 해봐, 니네 할 줄 아는 게 그거밖에 더 있냐. 약 먹었네. 약 먹었다.
<clears throat>
얘 뭐하냐? 차에 날 막지.
애들 남부 들어와.
아름나 낙사해서 남부에 까줘.
들어온다?
어,
이동점수 있어?
아, 있어.
남부 바로 깔고 남부 타고 와. 자, 남부 가있어. 경기 나만 볼게.
1번.
다 남부 가세요. 포켓몬도 가세요.
대상이 멀리 있어요.
2번은 설치 타고.
기지 먹잖아.
어.
비지 막아.
다 뒤지고 싶나, 이거. 1번 약이다. 3번.
아, 나 균 없구나.
아, 나 간다, 나 간다.
얘네 억지로 기지 먹는다.
남부에 다 깔았어.
4번 봐요, 4번.
응.
기지 먹는 거 신경 쓰지 말고 4번 봐요.
정물?
점사해, 점사.
회가?
바꿀게. 5번, 5번, 5번.
응.
나 북부를 먹고 내려갈까? 검사 타고?
아니야, 아니야, 먹지 마. 북극 버려.
응, 그냥 남부 타버린다, 그럼.
5번.
폭격 하나 더 나왔다.
바꾼다, 1번으로. 1번, 1번. 약 끝. 1번 약 끝.
1분 30.
아, 나 약이 쿨이 20초야.
우리 몇 번? 1번?
1번.
쾌가?
아름나 폭 있지?
아직 안 들어왔어.
포기 좀 해줘.
6번 봐, 6번. 아니, 얘 풍이네. 4번 보자, 4번.
여러분 포기 좀 해줘.
4번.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4번, 4번. 3번.
4번 다이.
바로 3번. 3번.
남부 먹혔잖아. 빨리 포기해줘. 빨리 포기부터 해. 포기, 제발. 포기 왜 이렇게 느려? 포기부터 하라니까.
하고 있어.
남부 바로 쏴줘. 남부 먹어야 돼.
안 들어오는데. <laughs>
그냥 클릭해, 남부 가서.
어, 하고 있어, 지금.
전부
아, 나 6번이 계속.
통 내가 먹을게.
다 클릭해, 다 클릭해. 다 클릭해.
어,
다 클릭해, 다 클릭해.
가옥 누나, 아, 가옥형, 그 뭐야, 경기 가, 경기. 나 낙사한다. 경기 안 본다. 폭 줘, 제발.
나 포기했어.
오케이, 바로 쏜다. 남부 바로 먹어야 돼. 나 바로 북부 간다.
먹었네, 먹었네. 아, 나 마비.
경계 봐, 가옥형 경계 봐.
보고 있어. 남부 하나 탔다.
왔다. 3번.
동굴.
살상 하나 빠졌어, 지금.
아, 북부는 못 먹겠네. 먹을 수 있겠다. 어, 애들 났네.
7. 됐다?
그냥 지키기만 해.
주문서 때문에 늦게 굴러와서 그런가 봐.
응. 오늘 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아따, 아련이 10킬 1등이야.
나.